여기는 지금 부산입니다. 저는 해운대에서 해돋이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었고요. 너무 예뻐서 찍었어요. 도착하자마자 스트레칭을 바로 진행해 주었는데 너무 아쉬운 건 달리기를 하다가 너무 심취해버린 결과 뛰는 영상을 남기지 못했다는 거. 그렇지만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신나게 뛰었어요. 3km 뛰었고요. 정말 운이 좋게도 뛰고 나니까 딱 해 뜨는 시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바로 해돋이를 보았습니다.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, 저와 같은 마음으로 해를 보고 있는 느낌이어서 괜히 더 뭉클하기도 하고 좋았어요. 그리고 혼자 왔지만 인증샷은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인증샷도 남겼습니다. 그리고 카페에 가서 다이어리도 썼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생크림 카스타드를 아주 열심히 먹어주었지요. 자리가 이제 바다가 보이는 자리여서 되게 기분 좋게 2시간 놀았던 것 같아요. 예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제가 원래 기념품 사는 걸 되게 아까워하는데 이번 여행에선 이상하게 간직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저는 부산이지만 강원도 친구도 예뻐가지고 같이 샀어요. 그리고 다시 바다로 왔어요. 그래서 혼자 30분 동안 노래도 듣고 놀았습니다.
근데 눈물 날 것 같으네. <laughs>
조금 서글픈 생각도 나서 뭉클했다가 좋았다가 하지만 울진 않았어요. 여러분도 바다 한번 보세요. 뭔가 해 뜰 때랑은 되게 다른 느낌이어서 또 한 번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보고 싶었었는데 이렇게
오전에 빌었던 거랑 똑같은 소원을 또 다시 빌었어요. 여러분들도 뭔가 이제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꼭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조금 오글거리기는 하지만 제가 저를 더 사랑하자는 의미에서 별하고 하트를 그려보았습니다.
열심히 일단 밟아보고
그리고 조개 껍질도 예뻐가지고 몇 개 주워왔어요.
조개도 하나 주워갈까 봐요. 이런 거 예쁘다. 갑자기.